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특보입니다. 마곡 열병합발전소와 관련된 주민 설명회가 하루에 두 번 열렸습니다. 오전엔 잘 진행되는 것 같았는데 오후 설명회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설명회를 연 서울에너지공사 측과 설명회에 참석한 주민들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첫 소식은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민들이 연신 종이를 말아 무대 바닥을 칩니다. 국민의례가 진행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는 이내 종이를 무대 중앙으로 던져버립니다. 이 종이는 설명회 자료입니다. 이번에는 설명회장을 박차고 나갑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준비된 영상만 재생됩니다. 다시 들어온 주민들은 설명회장 무대를 점거합니다. 더 이상 설명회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훈조사는 광역기상과 부지기상으로 구분하였습니다. 광역기상.
서울에너지공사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마곡 열병합발전소와 관련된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진행 중인 환경영향평가에 현재까지 상황을 알리고 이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오전과 오후로 나눠 하루에 두 번 설명회를 열었는데 오전에는 큰 무리 없이 끝났지만 오후 설명회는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마곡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로 구성된 강서구민연합회는 오전 설명회 때 다 못한 질문과 답변을 오후에 하기로 했는데 막상 오후 설명회가 열리자 질문 답변 시간을 마련해주지 않아 문제 제기를 했고 설명회장을 나갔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마곡 열병합발전소 건설 계획을 백지화하라고 주장하는 등 기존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설명회에 참석한 주민들은 이번 설명회 역시 무효라며 환경영향평가가 끝난 뒤 다시 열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에너지공사 측은 현재 계획상 강서구에서 여는 설명회는 이번이 마지막이며 주민들이 원할 경우 공청회는 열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